영화에서만 보던 장면이 현실에서 펼쳐졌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운전석이 비어있는 자동차들이 한순간에 도로 위에서 멈춰섰습니다. SF 영화 속 미래 도시, 그 장면이 바로 오늘의 샌프란시스코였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변전소 화재로 대규모 정전이 발생하여 도시 전체의 약 삼십 퍼센트, 무려 십삼만 가구가 전기를 잃었고 신호등은 꺼졌고 지하철과 상점, 공연장까지 멈춰섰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혼란을 만든 건 따로 있었습니다. 완전 무인 자율주행으로 운행되던 구글의 로보택시 웨이모, 신호체계가 사라지자 차량들은 도로 한가운데서 그대로 멈춰섰고 뒤따르던 차량들은 경적을 울리며 혼잡을 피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전자는 없었고 도로 위에는 정체만 남았습니다. 미래 기술의 상징이었던 로보택시가 정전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겁니다. 과거의 정전은 단순히 불이 꺼지는 불편함이었지만 현재의 정전은 도시 전체의 시스템을 멈추게 했습니다. 기술이 바꾼 미래, 하지만 그 미래가 항상 안전할 거라는 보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